여러분 안녕하세요. 빠르고 쉬운 영어 빠시영의 써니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be동사의 과거에 관해 배워볼 겁니다. 과거란 나는 어제 바빴어처럼 지나간 일을 나타내는 문장입니다. 과거 be동사는 I was, you were는 따로 암기해 두시고 한 사람이나 한 개인 경우는 짧은 be동사 was를 사용하고 두 개 이상을 나타내는 주어인 경우에는 긴 be동사인 were를 사용하면 됩니다. 이 규칙은 모든 주어에 다 적용되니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이제 예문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기로 해요. 나는 어제 바빴어라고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I was busy yesterday라고 하면 됩니다. 하나 더, 그들은 2시간 전에 서울에 있었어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참 잘했어요. They were in Seoul 2 hours ago라고 하면 됩니다. 그녀는 어렸을 때 참 행복했어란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좀 어렵나요? She was very happy when she was young 이라고 하면 됩니다.